지금 2025년 6월 5일이고요. 시간은 21시 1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가 프리장에 지금 324 정도로 해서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저는 지금 여기 송도 이쪽에 좀 산책 나와 가지고 지금 걸으면서 좀 한번 제 지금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상승 때는 계속 상승이라고 하다가 한 저 전환선 깨진 게 지금 보면은 하루, 이틀, 3일, 한 3일 정에서 하락 전환했다고 좀 이렇게 설명할 때도 아마 그런 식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지금 전환선 깨진 것도 있지만 결정적으로 지금 요 앞에 지금 선행스팬 1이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꺾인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예, 선행스팬이 꺾였다는 거는 추세가 이제 꺾였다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현재 캔들에서 26일 전에도 이제 앞으로 하나, 둘, 셋, 한 3일 정도 지나면 이제 요 현재 캔들 앞에 있는 그 기준선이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점으로 나게 되면 전환선도 꺾이게 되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전환선이 이렇게 꺾이고 기준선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예, 앞으로 하락 추세가 계속 된다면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게 데드 크로스가 나면 바로 그 캔들은 요 데드 밑으로 이렇게 꺾이게 됩니다. 바로 요 밑으로 이렇게 캔들이 계속 그 데드가 나서 이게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계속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지금은 하락 추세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한 4년 정도 테슬라 투자했는데요. 지금 보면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 열일곱, 그 8개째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고, 지금 여러분이 좀 중심적으로 봐야 할 게, 요 앞에가 일단 양의 구름입니다. 이게 벌어지면 계속 그 거래가 많아지면서 하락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벌어지고 있죠, 많이. 예, 그래가지고 그런 거고, 그렇지만 지금 양의 구름이에요. 이게 지금 음의 구름이 되려면 그 기준선과 전환선, 중성선이 이제 서서히 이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중성선이 지금 여기죠. 예, 기준선하고 전환선, 요 녹색 위에 녹색이 전환선, 밑에가 기준선, 요 중간이 지금 선행스팬 1인데, 이제 이 기준선 전환선이 밑으로 가면서 데드가 나게 되면 이게 이제 서서히 이제 더 내려가게 됩니다. 예, 더 내려가게 되면서 이제 3, 4일 지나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요 까만 기준선이 올라오면서, 예, 까만 기준선이 이제 올라오면서 이제 데드가 난다고 그랬었죠. 예. 그러면서 지금 52일 정도 또 전이 있거든요. 52, 그것까지 좀 바라면 좀 힘든데, 요 선행스팬 2도 올라가면서 이제 이게 데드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요렇게 되면서 어느 선에서 데드 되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지금은 일단 이 앞에 구름이 양의 구름이기 때문에, 지금 파란 구름이 아니라 양의 구름이기 때문에 지금 정배열이에요. 정배열이라는 거는 뭐냐면, 어지간하면 정배열에서는 좀 하락을 하게 되면 반등을 줍니다. 근데 오늘 좀 물론 뭐 장중에 이렇게 의문이 났다가 또 반등했다 떨어지고 막 그런 반등은 있었지만, 그래도 일봉으로 했을 때 제대로 된 반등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어지간하면 지금 사실은 요 지점이 지금 깨졌죠. 근데 이게 본장에서 깨진 건 아니거든요. 원래 본장에서는 좀 지지를 받았어요. 여기 후행스팬이 요즘 선행스팬 2를 내려가고 깨지고 있는데, 그 지점이 약간 요 기준선 위에 위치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보통 이거는 뭐 제 얘기가 아니고 일목에서 이제 그 선사님, 저기 청송님이 교육한 내용이 그대로 있는 거를 얘기해 드리면, 전환선에서 깨고 요 기준선까지 떨어지면 여기서 반등을 줍니다. 그래서 지금 320에서는 지금 기술적인 반등을 기대하고 있어요. 높은 확률로. 왜냐하면 앞에 구름이 양의 구름이고, 그리고 아직은 데드가 나지가 않았어요. 기준선 전환선 단기도 데드가 나지 않은 상태고, 앞에 구름도 아직 양의 음의 구름으로 바뀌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기준선이 저항 역할을 한다. 근데 기준선이 저항 역할을 못하는 경우는 앞으로 3, 4일 후에, 3, 4일 후에는 이 기준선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예, 지금은 기준선이 이렇게 수평으로 돼 있을 때는 강력하게 지지가 되거든요. 이게 횡보할 때는, 아유, 예. 기준선이 이렇게 횡보 지금 하고 있죠. 예, 할 때는 강력하게 지지선이 됩니다. 근데 이게 위로 올라가면, 근데 이게 주가에서 올라간다기보다 그 26일 뒤에 없어지면서 올라가게 되면 그때는 빗각으로 해서 그 캔들도 요런 빗각에는 변곡점이기 때문에 요렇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오늘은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날이고요. 거기다가 지금 기준선까지 왔다. 그래서 기준선을 뭐 조금 깨더라도 좀 세게 반등을 나올 건데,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뭐 여기다가 가격 걸어 놓지 마시고, 오늘은 그 내일은 그리고 휴일이잖아요. 예, 장중에 한번 좀 3분봉을 좀 한번 보세요. 3분봉을 봐가지고 그때 양봉이 한 두 개 연달아 나오나 한번 보고, 제 생각에는 이거는 기술적 반등이기 때문에 좀 나올 수 있는 거는 뭐 하루에 이렇게까지 나올 수 있을지 모르는데 갑자기 하루에 쫙 나왔다가 또 윗꼬리 달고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대 지금 보는 게 기술적 반등은 어디까지 보고 있냐면은 지금 요 전환선까지 올라오는 거 보고 있거든요. 최대는 347 정도 되고요. 뭐 안 나오더라도 뭐 한 여기 중간 지점까지 오면 뭐 334, 35, 아, 아닙니다. 여기 한번 선행 스팬으로 한번 볼까요? 선행 스팬이 좀 떨어졌으니까 일단은 좀 떨어졌다 올라가면 331에서 저항 받을 수도 있겠네요. 한번 그 부분을 한번 잘 보세요. 그래서 그거를 뚫고 올라갔다가 떨어지는지 아니면 거기에 미치지도 못하게 떨어지는지. 제 생각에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냐면 지금 급하게 한 7일 연속으로 음봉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 좀 반등이 좀 나올 걸 기대하고 있으니까 뭐 제가 뭐 어떻게 그동안 뭐 좀 배워온 거에 의하면 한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오늘 같은 날은 좀 주의해야 할 게, 프리장에 좀 많이 오르잖아요. 지금 많이 떨어졌으니까 아마 프리장에 많이 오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프리장에 또 많이 장중에 올라와 있으면 당연히 본장 때 거래량이 많아지면서 이제 매도세가 좀 커질 수 있거든요. 이제 전날 물론 뭐 수익 난 사람은 없지만 본전 심리 때문에 또 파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러고 나서 또 위로 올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장 끝날 때는 어떤 식으로 마무리 될지 모르지만 일단 테슬라는 이렇게 많이 내렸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350 부근인가 콜옵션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때까지는 못 가더라도 뭐 이미 뭐 콜옵션 다 청산 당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350까지 못 가더라도 여기서 지금 뭐 한 340 뭐 이 정도만 가도 대단한 건데, 이때 좀 뭐 물량을 줄이는 그걸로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좀 운동도 하고 있는데요. 좀 이럴 때는 좀 운동도 좀 하면서 좀 머리로 식히는 게 나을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20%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테슬라. 원래 100% 들어가 있는 걸로 생각을 했을 때, 최고 뭐 한 1억 한 4천 정도 들어가 있었고, 테슬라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 실제로 들어간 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laughs> 예, 제가 원래 저 유튜브 하면서 좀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잘은 실력은 없지만 지금 일단은 어떤 상황이냐면 테슬라는 이제 두 계좌를 매수한 상황이라서 두 번 매수했어요. 보통 한 10번에 나눠서 하는데, 그래서 한 20% 정도 보유한 상태고, 가격대는 347 그리고 334 이렇게 두 가격대에서 좀 물려 있는 상태고, 어제는 좀 단기 트레이딩으로 해서 한 뭐 몇십만 원 정도 그냥 수익은 낸 것 같아요. 어차피 단기로 들어갔었는데 두 배짜리도 들어갔다가 본주도 그냥 중간에 좀 팔아버렸어요. 괜히 수수료가 <laughs> 좀 많이 나오게 되는데 하여튼 올해 좀 수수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거의 좀 본전에 맞춰 놨거든요. 예, 양도세 안 나는 그런 금액으로 딱, 아니, 그거 그냥 딱 0원으로 거의 만들어 놨어요. 예, 그런 상태고, 그리고 어제 좀 현찰로만 갖고 있기가 뭐 해가지고 그래도 반등 줄 것 같아서 애플 가지고 있었는데 애플은 지금 좀 <laughs> 손실 보고 있고, 구글은 그냥 조금 <laughs> 오르긴 했는데 그렇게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오르지 않고, 지금 지수가 오르는데 구글도 상당히 좋았는데 좀 안 오르고, 좀 테슬라도 주도주였는데 안 오르고, 엔비디아도 좀 주춤하고, 지금 마피디인가요? 그 사람이 한 거 보니까 지금 대량 매도도 내부 매도도 또 나왔다 그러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뭐 하여튼 내릴 수 있는 명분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얘기하지만 요 구름 밑에 200 얼마인가요? 잘 안 보이는데, 예. 거의 291 정도네요. 지금 요 밑에를 진짜 지켜줘야 하는데 진짜 요거 떨어지면 전저점도 보러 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요. 그 프리장에 속지 마시고, 예, 오늘 좋은 또 수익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